안녕하세요. 좋은 집 찾기 유하경 팀장입니다. 2024년 재개 예정인 교외선 장흥역 도보거리에 인근에서 가장 넓고 층당 한 대씩만 있는 단독 세대로 이루어진 신축 빌라를 안내해드립니다. 이곳은 현재 총 1개 동 4세대가 분양 중으로 향후 28세대의 단지를 이룰 예정입니다. 주차는 세대당 2대씩 200% 가능하며 오늘은 실평 37평 3룸 세대를 영상에 담았는데요. 모든 공간이 기본 이상으로 넓었고 탁 트인 숲조망이 인상적인 집이었습니다. 서울 접근성이 좋아 은평구에 위치한 구파발역까지 자차와 버스 모두 20분대로 이용할 수 있으며 고양시와 의정부 접근성도 좋습니다. 교외선이 개통되면 장흥역을 통해 3호선 경의중앙선 GTX 환승까지 가능한 대곡역까지 빠른 이동이 가능해져 더욱 편리한 교통망이 확보될 예정으로 한적한 환경에 넓은 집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찾으시는데요. 이곳의 분양가는 3억대이며 담보대출 조건이 좋아 실입주금은 5천만 원부터 가능하십니다. 정확한 분양가와 상세 정보 등 영상 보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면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전화문의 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집 소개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넓은 크기의 전실에는 기역자의 대형 신발장이 설치되어 넉넉하게 수납 가능하시고요. 정면에는 키 큰 장이, 우측으로는 중간에 선반과 하부에 띄움 시공이 되어 있어 활용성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내추럴한 벽 타일도 멋스러웠고요. 일괄 스위치도 있습니다. 깔끔한 화이트 3연동 중문을 통해 내부로 안내해 드릴게요. 실평 37평, 방 3개, 욕실 2개, 발코니 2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거실, 주방 오픈형 구조로 개방감이 느껴졌습니다. 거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어떤 가구와 소품을 배치해도 잘 어울리는 깨끗한 화이트 인테리어에 거실은 크기도 넉넉했는데요. 천장에는 시원한 여름을 보내시라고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구정 강마루를 트레인 패턴으로 시공해 엣지 있게 마감했고요. 거실창 기준 남동향이고 거실창을 통해 펼쳐지는 숲조망은 이 집의 가장 훌륭한 인테리어였습니다. 현대 LNC 제품의 이중창이 튼튼하게 설치되어 있고요. 천연석이 시공된 아트 월은 고급스러우면서도 전체적인 분위기와 조화롭게 어우러졌고 소파 자리도 충분해서 사이즈 선택의 폭을 넓힐 수 있겠습니다.
반우물형 천장을 따라 은은한 간접등과 매립등을 촘촘히 배열한 조명이 있었고요. 이제 주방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주방 가구가 디귿자 모양으로 설치되어 있는 주방은 동선이 편하고 수납 공간이 꽉 채워져 있어 깨끗하고 잘 정돈된 주방 살림이 가능해 보였고요. 화이트 컬러로 도장 마감한 주방 가구도 전체적인 분위기와 조화로웠습니다. 4인용이 배치되어 있지만 6인용 식탁까지 배치 가능해 보이는 다이닝 공간이 있고요. 안쪽으로 오븐장과 싱크볼, 주방창, 3구 전기 레인지와 렌지 후드가 있는데요. 상판은 인조 대리석으로 시공되었고 상하부 모두 수납은 넉넉했습니다. 하부장에 빌트인된 식기세척기는 분양가 포함 항목이고요. 환기가 잘 되도록 주방창은 거실창과 마창 구조입니다. 다시 봐도 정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것 같은데요. 양옆으로 키 큰 장과 상부에 플랩장이 있는 냉장고 박스에 비스포크 양문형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역시 분양가 포함 항목이랍니다. 이제 다용도실로 안내해 드릴게요. 깊은 구조로 세탁기와 건조기까지 배치해도 다른 공간으로 활용 가능한 크기로 가장 안쪽으로 린나이 1등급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각 방과 욕실 중 안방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안방을 보시기 전에 방과 방 사이에 벽면을 꽉 채운 수납장이 있는데요. 중간 선반에 예쁜 소품을 배치하면 정말 멋스러울 것 같습니다. 안방은 간접등이 있어 은은한 분위기도 낼 수 있고 4m가 조금 안 되는 여유로운 크기인데요. 여름밤 시원하게 꿀잠 주무시라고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각 방의 바닥재는 구정 강마루를 일반 시공했고요. 벽지는 실크 벽지로 도배 마감했습니다. 안쪽에는 전창으로 공간이 구분되는 발코니가 위치하는데요. 안방과 동일하게 구정 마루를 시공했고요. 각자의 필요에 맞게 사용하실 수 있는 알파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쁜 숲 view를 보시면서요. 다음은 드레스룸인데요. 시스템장 대신 총 6칸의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 더 깔끔해 보이고요. 우측 중간에는 파우더 테이블까지 있어 외출하실 때 동선도 준비도 편하게 하실 수 있겠네요.
안쪽으로는 안방 욕실인데요. 안쪽으로 욕실창도 있고 샤워기까지 갖추고 있어 메인 욕실 못지않고요. 차분한 색감의 타일을 시공해 편안한 느낌이었습니다. 안방 맞은편에 위치한 두 번째 방은 영상 세대에서 가장 작은 방이지만 우리 아이의 방으로 충분할 것 같았습니다. 다음은 전실 쪽에 위치한 메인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과 같이 편안한 분위기의 메인 욕실은 크기도 여유로웠는데요. 안쪽으로 코너 선반과 레인 샤워기가 있고 욕실창이 있어서 관리하기 편할 것 같습니다. 선반은 따로 없지만 넉넉한 수납장을 활용하면 좋을 것 같네요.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보다 넉넉한 크기이고 반듯해 생활하기 편할 것 같고요. 남동쪽을 바라보고 있는 창문을 통해 사계절의 숲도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교외선 재개 예정인 장흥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숲 조망의 넓은 3룸을 안내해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까지 눌러주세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